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이소 코리아의 권원 부장님을 모시고 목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권 부장님, 그 목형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목형은 톰슨 작업 시에 원단을 모양대로 따내기 위해서 만드는 하나의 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왜 목형이라고 하냐 그러면 목형의 기본은 합판의 모양대로 가공을 해서 잘리는 부분은 칼을 사용하고 접히는 부분은 오시를 사용해서 만드는 틀이기 때문에 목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잠깐만요. 그러면 이게 이제 샘플 목형인데 잘 만든 샘플 목형 같아요.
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주황색 지금 이 고무가 붙여져 있는 안쪽에 칼이, 그러니까 종이가 잘리는 칼이 들어가 있고, 여기 이 부분들이 이제 오시, 박스에 보면 그 접는 선을 만들어주는 그 오시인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고 여기 이제 칼이 안 박혀 있는데 이게 일종의 박스의 전개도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네.
전개도인데 이 외곽선을 잘라주는 게 바로 이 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접히는 부분, 접히는 부분이 이제 오시가 들어가 있고, 요렇다는 말씀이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박스 같은 경우는 외곽은 모양대로 커팅이 돼야 되고 안쪽에 접는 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커팅하는 부분은 이제 요렇게 생긴 칼을 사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네. 요게 아마도 이걸 실제로 이렇게 뽑혀져 있는 거, 목형에서 뽑혀져 있는 거 보신 분들이 없을 텐데 목형 칼이죠.
네.
네. 이게 둘 다 칼인가요?
근데 네, 둘 다 칼입니다.
네.
근데 칼날 형태를 보면 이제 여기가 길고 여기는 굉장히 짧아요.
네. 아, 네. 그래. 요게 화면으로 나타날지 모르겠네요. 자, 요게 제가 한번 볼게요. 칼날이 이렇게 돼 있는데, 뭔가 갈려져 있는 이 부분이 한쪽은 잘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쪽은 날이 굉장히 좀 길게 갈려져 있고 다듬어져 있고, 한쪽은 좀 짧게 다듬어져 있고, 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형칼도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원단에 맞는 목형칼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그냥 바로 여쭤볼게요.
네.
여기 이제 보이는 걸로서는 칼날이 높이가 높게끔, 그리고 칼날이 높이가 짧게끔 그 가공이 되어 있는데, 이 둘은 어떤 원단에 적용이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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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적으로 짧은 거는 일반 마닐라 딸 때 종이 높이가 낮은 경우에 짧은 걸 쓰고, 네.
아, 그러니까 일반 마닐라, 그러니까 우리 단상자 만드는 마닐라지 같은 거, 뭐 로얄 아이보리라든가 요런 거를 딸 때, 간단히 그런 거 톰슨 할 때, 재단할 때 이 짧은 게 사용이 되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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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 거 같은 경우는 골판지처럼 높이가 높은 원단을 사용할 때 이 옆이 높은 2단도를 사용을 하게 돼요.
아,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럼 이게 2단도고 요게 1단도인데 이 칼날이 이런 식으로 처리된 거는 그런 골판지에 사용되는 거네요.
네, 1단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왜냐 그러면 요거를 골판지에 사용을 한다 그랬을 때 골판지가 옆이 많이 눌릴 수가 있어요.
이제 이해가 됩니다. 네.
칼날이 났기 때문에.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칼날이 얇고 높은 이런 형태의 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아, 2단도는 골판지에 이렇게 사용이 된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 외에도 뭐 다양한 목형 칼이 있는데 그거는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목형에 대해서 또 어떤 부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두 번째는 이제 박스를 보면 이렇게 이제 접히는 선을 만들어야 되는데, 네, 요 부분을 만드는 거는 이제 요렇게 생긴 칼을 사용을 해요.
아, 네. 네. 네, 접히는 선. 요런 접히는 선이요? 네.
요게 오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이건 사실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칼이 아니라 오시.
칼이 아니, 네,
오시, 그러니까 소위 얘기해서 영어로 creasing이라고 하는 그 접는, 네, 그 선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사실 국내에서는 오시에 대해서 목형집이나 패키지 업체에서 크게 생각을 하지 않지만 사실 톰슨에서 가장 중요하게 선택을 해야 될 게 바로 이 오시입니다.
아, 네.
오시도 보시면 이게 화면상으로는 잘 보이진 않지만 하나는 둥글고 하나는 매끈 각처럼 서 있어요.
아, 각이 져 있네요.
네.
아, 이건 일단 두께가 다른데, 두께가 다른 이 오시가, 나중에 제가 뭐 사진이나 다른 자료를 공유를 드려서 할 텐데, 여기 보시면 확연히 차이 나요, 옆면이.
네.
우선 두께가 다른데, 오시가 이렇게 둥그런 게 있고, 각이 져 있는 게 있는, 뭐 그런 차이가 있네요.
네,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형태의 오시가 존재를 하는데요. 패키지 작업이 잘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원단에 따라서 오시 높이와 너비 선택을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종이 두께에 따라서, 그리고 종이 재질에 따라서, 그러니까 오시의, 이 오시, 소위 그 오시 칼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헷갈릴 수 있으니까 실제로 칼은 아니지만, 이 오시의 두께, 그리고 모양, 뭐 넓이, 그 다음에 높이, 이런 것들이 다 달라져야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실제로 요새 많이 생기는 클레임 중에 하나가 접었을 때 끝부분이 갈라지거나 골판지 이면이 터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거를 오시만 바꿔도 개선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박스 공장에서 박스를 생산했을 때 그 박스를 사용하는 사용자로부터 클레임을 받는 게 방금 말씀하신 그런 내용들인 거죠.
네, 네. 그런 부분 개선을 위해서 다양한 오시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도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에 다시 좀 더 자세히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자세한 내용들이 아주 기대가 되고, 또 지금 내용은 그 박스 공장 관계자나 박스를 제작을 좀 많이 해보신 그 전문가분들을 대상으로 한 거기 때문에 기대가 좀 됩니다. 또 어떤 부분 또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번에 설명할 부분은 고무입니다.
아, 고무라면은 이제 흔히 얘기하는 목형용 고무 혹은 톰슨용 고무, 요 고무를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 지금 여기 주황색으로 보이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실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고무를 같이 사용을 했어요.
네, 고무가 색상도 여러 가지고, 네, 그러네요.
지금 보시면 한 4가지 정도의 고무를 사용을 했거든요.
네, 네, 형태도 다르고 그러네요.
예, 맞습니다.
여기 보면은 흰색하고 주황색하고 파란색하고 갈색, 갈색이 잘 안 보이는데, 예, 그러네요.
사실 갈색.
네.
네, 4가지 종류의 고무를 사용했는데, 사실 톰슨 작업에 기장의 역량을 가장 잘 판단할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가 어떤 고무를 어떻게 부착을 하느냐에 따라서 기장이 일을 잘하고 못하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러고 보니까 박스 공장 가면 벌써 목형에 사용된 고무의 색상, 그러니까 컬러 개수만 봐도 아, 이 목형이 얼마나 잘 사용되고 있느냐, 이런 거 알 수 있다는 뭐 그런, 네.
네, 맞습니다. 요새 특히 문제가 많이 되는 게 지분 이슈인데요. 지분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어떤 고무를 어떤 지분이 나는 곳에 부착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특히 골판지 같은 경우에 중간중간에 터짐 현상이 많이 나는데, 그것도 골판지에 사용하는 고무들이 전부 다 다양하게 따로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골판지 터지는 거, 그다음에 그 이제 골판지나 일반 마닐라 종이를 자르고 나서 옆 측면에 이제 먼지가 생기는 거, 이런 것들이 다 고무 영향을 많이 받나 보네요.
근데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고무는 정말 중요하지만 현재 대부분 기장들이 한두 가지 고무로만 작업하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고무만 몇 가지만 바꿔도 지금 생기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줄어듭니다.
아, 작업자분들이 한두 가지, 아직도 그런가요?
네.
아직도 그렇게 한두 가지 고무만 많이 사용하나요?
네. 특히 골판지 쪽에 그런 공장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 예, 예. 네. 아, 고무의 중요성 또 다음에 좀 자세하게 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어떤 또 설명해 주실 계획인가요?
그 다음은 이제 이 합판인데,
아, 합판. 네, 합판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 목형 칼을 심는 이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나무가 합판입니다. 합판이라는 거는 간단히 얘기해서 여러 장의 나무를 합쳐서 만든 이 판이다라고 해서 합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보통 패키지 회사에서 사용하는 합판을 보면 겹수가 굉장히 작을 거예요.
아, 이 레이어 자체가 숫자가 몇 개 안 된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레이어도 일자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약간씩 휘어져 있고 뒤섞여 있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요 레이어를 보시면 일정한 간격으로 일정한 높이로 작업이 돼 있어요.
네. 이 합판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들어봤을 때, 제가 뭐 정확히는 모르지만 우선 이제 무게감이라든가 밀도감 그리고 이런 이제 경도를 봤을 때는 자작나무 합판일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이 자작나무 합판이 참 제일 좋은 합판의 종류 중 하나인데 굉장히 이제 좋은 합판 같아요.
네. 이 합판을 썼을 때 장점이, 레이저 가공을 했을 때 보통 이 라인이 일정하게 안 나와요.
레이저 가공. 네. 네.
합판 품질이 떨어지면.
아, 그렇죠. 합판 품질이 안 좋으면 이걸 이제 보통 이 칼이 들어가는 이 홈을 레이저로 이렇게 태워서 가공을 해서 만드는데, 그런데 그 레이저로 가공할 때 합판이 저품질 합판이면 뭐 밀도가 문제든 여러 가지 문제로 이렇게 반듯하고 깔끔하게 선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네. 나오지 않습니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앞과 뒤의 간격이 굉장히 달라져요.
아, 그렇죠. 앞에서 그 레이저를 받을 때와 뒤에는 아무래도 이제 같은 출력으로 해도 좀 더, 예, 다르겠죠.
네. 좀 더 넓어집니다, 뒤가. 네.
네.
그러다 보면 본드칠을 해야 되고 그 본드칠을 하는 것 자체가 목형 품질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음. 아, 그러겠네요.
그리고 이 합판 같은 경우는 자작기에다가 코팅을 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면을 만져보시면 맨들맨들한 게 있는데 이렇게 돼야 수분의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 합판이, 네, 맞습니다.
네, 그러네요. 아, 그렇겠네요. 이제 코팅이 안 되면 수분 침수가 심하겠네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합판은 보통 포플러 나무에 무코팅 합판을 사용하고 겹수도 없다 보니까 합판이 조금만 보관을 해도 많이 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작업을 할 때 조시 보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보판을 한 경우에 얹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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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해서 이제 합판이 나무다 보니까 습기, 수분 이런 환경에 따라서 이제 팽창하고 수축을 하는데 틀어지거나 휘거나 뭐 이런 일들이 아무래도 저품질 합판일수록 더 많이 생긴다는, 네, 그런 말씀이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목형 작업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닉입니다.
네. 아, 예. 닉.
네.
닉이라면은 이제 이 칼에다 홈을 줘가지고 원단이 이렇게 톰슨할 때 이송이 될 때 떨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네, 그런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닉. 네.
여기 이게 화면에 보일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화면에 뭐 잘 안 보일 거예요. 그냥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톰슨 작업 시 원단을 잘 끌고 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닉 작업이 필요합니다.
네.
하지만 닉을 너무 많이 찍으면 탈지할 때도 힘들지만 탈지하는 도중에 지분이 많이 생겨요.
네. 아, 그러겠네요.
네.
네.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고무 부착하는 거하고 닉을 어떤 부분에 어떤 너비로 어떻게 찍는지가 기장 역량하고 굉장히 큰 관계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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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닉이 보시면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게 여기 보시면 보일지 모르겠는데 튀어나와 있어요.
그렇죠. 여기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잠깐만. 아, 살짝. 네, 그렇죠.
네.
이게 왜냐하면 이제 이게 잘려졌고 잘려진 다음에 바로 떨어지면 안 되고 끌고 가야 되니까, 네, 전체를 끌고 가야 되니까 그때 이제 이 닉인데 이 닉이 이제 이 뭐 어떻게 돼 있느냐에 따라서 소위 탈지, 그러니까 겉에 부분 떨어뜨려 내는 것도 문제고 이거 떨어뜨려 내면서 또 지분도 발생되고.
원단을 끌고 가야 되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닉을 갖다가 <clears throat> 원단에 맞게 깊이와 너비를 다르게 해야 되고, 그리고 박스를 제작을 했을 때 이렇게 보이는 부분에는 원래 찍으면 안 돼요, 닉을.
아, 그렇죠. 보이는 부분에 닉을 찍으면은 아무래도 그 소비자분들이 좀 보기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네, 그럴 수 있겠죠.
네. 네. 클레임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 닉 관련해서도 나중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이제 목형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고 기초적인 내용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다음 시간에는 각 부분에 대해서 아주 좀 더 자세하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그런 과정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시간에는 좋은 목형, 나쁜 목형, 그리고 목형 자재에 대해서 좀 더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